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강필승입니다. 오늘은 십일 번부터 십오 번 볼 건데요. 아, 앞에 법조문, 뭐 의사소통 이런 부분이 나왔다면 오늘부터는 문제 해결 자원관리고 피셋에서는 수리추론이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네, 유심히 보시면은 얻어가실 게 많습니다. 풀이법에 집중해 주시고요. 십일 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예약할 펜션과 워크숍 비용을 옳게 짝지은 것을 구하라고 합니다. 팀원은 총 여덟 명이고요. 한 대 렌터카 모두 같이 이동을 할 겁니다. 일 박 이 일이고요. 비용을 최소화할 건데 비용은 이렇게 계산을 해요. 왕복 교통비, 그 다음 숙박요금이 포함이 됩니다. 교통비는 렌터카를 이용을 하고요. 십 킬로미터당 천오백 원, 요런 기준들 잘 보셔야 됩니다. 자, 일 박을 예약할 건데요. A, B, C로 나눠져 있고요. 거리, 숙박요금, 기준 인원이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숙박 인원을 초과할 경우 일 박당 일 인 기준 만 원씩 추가가 된다고 하고요. 그러면은 왕복 교통비 먼저 구해봅시다. A 펜션 백 킬로미터인데 왕복이니까 이백 킬로미터죠? 네, 천오백 원에 곱해주니까 삼만 원. 그 다음에 여기 사 점 오만 원, 사만 오천 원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육만 원이 됩니다. 다음으로 숙박요금을 구할 건데, 자, 여기 네 명이 초과가 되니까 십만 원에 사만 원 더해줘서 십사만. 그러면 A는 십칠만 원으로 나왔죠? B 볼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여기 더해주면 십구만 원이라서 계산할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 물론 여기는 인원이 추가가 안 돼서 비용 계산 더 안 해줘도 되는데 십이랑 육 더하면 십팔만 원이라서 A보다 비쌉니다. 그래서 정답은 이 번으로 쉽게 구할 수가 있겠어요. 기준만 명확하게 파악하면 계산은 금방 할 수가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 십이 번인데요. 어, 요거는 뭐 관세 얘기도 나오고 보기를 보면 조금 복잡해 보이죠. 경우의 수를 많이 따져줘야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실전에서는 가능한 나중에 푸세요. 시간을 많이 잡아먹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모두 고르라고 합니다. A국은 매년 X를 백 톤 수입을 하고요. 수입할 수 있는 국가는 세 개국, 이 중에 하나를 정해서 전량 수입을 합니다. 거래 조건 다음과 같고요. 수입 비용은 일 톤당 단가, 그 다음에 관세율을 곱한 거, 그 다음 물류비 더해줘야 됩니다. 이때 에프티에이를 체결하면요, 관세율이 영 퍼센트가 되고요. 갑국은 지금까지 A와, 어, 에프티에이를 체결해서 거기서 수입을 했는데 최근에는 A국으로부터 수입이 일시 중단됐다라고 합니다. 그러면 결국에 이제 일 톤당 수입 비용을 계산을 빨리빨리 해줘야 되는 문제가 되는 거고요. 자, 기역 먼저 볼게요. 갑국이 B국과도 에프티에이를 체결한다면 기존에 A국에서 수입하던 것과 동일한 비용으로 수입을 할 수 있다. 자, A국은 지금 관세율이 영 퍼센트니까 십이 플러스 삼 해서 십오 달러가 되는 거고요. B국도 마찬가지로 관세율이 영이 되니까 십오 달러가 됩니다. 맞네요. 그러면은 니은이랑 디귿 날려주고요. 그 다음에 니은 C국이 A국과 동일한 일 톤 단가를 제시하였다면, 즉 이게 십이 달러가 된다면 갑국은 기존의 A국에서 수입하던 것보다 저렴한 비용으로 C에서 수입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A는 아까 십오라고 구했고요. 이제 C를 구해보면, 어, 십이에 이십 퍼센트 하면은 이 점 사죠. 십 퍼센트 하면 일 점 이니까 거기에 이를 곱한 이 점 사가 되고요. 다 더해주면 십오 점 사가 돼서 C국이 더 비쌉니다. 니은 틀렸고요.
결국에 디귿까지 봐야 되고요. 수입이 다시 가능해졌으나 육 달러의 보험료가 수입 비용에 추가됐다. 그러면은 총 이십일 달러가 되는 거고요. 갑국은 A국보다 B국에서 수입하는 게 비용 측면에서 더 유리하다. 네, B국에 아까 관세율을 안 더했죠? 십 달러에 오십 퍼센트니까 오 달러를 더해주면 이십이 나옵니다. 네, 그러면 B국에서 수입하는 게 더 유리하겠죠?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십삼 번입니다. 예, 상당히 어려워 보이는 문제인데요. 자, 봅시다. 올바른 우편번호의 첫 자리와 끝자리 숫자의 합을 구하라고 하는데 다섯 자리 자연수로 된 우편번호 실수로 올바른 거에 이를 하나씩 추가해서 여섯 자리로 표기를 했어요. 갑은 끝에 이를, 을은 첫 자리에 이를 추가했고요. 갑이 잘못 표기한 우편번호 여섯 자리 수는 을이 표기한 우편번호 여섯 자리 수의 세 배가 되었다고 합니다. 올바른 우편번호와 갑을이 잘못 표기한 우편번호 아래와 같다고 해요. 자, 첫째 자리와 끝에 자리의 숫자의 합을 구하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저는 이 첫째 자리를 A라고 하고요. 끝에를 B라고 둘게요. 그래야 좀 보기 편하거든요. 음, A, B 이렇게 두고, 자, 을이 삼을 곱하면 갑이 된다 그랬잖아요. 일의 자릿수 일부터 구까지 삼을 곱해서 뒷자리가 이가 나오는 건 몇 밖에 없나요? 사밖에 없습니다. 사, 삼, 십이, 그죠? 그래서 B는 사로 확정이 되고요. 보기를 활용합니다. 자, A에 들어갈 숫자는 여기다가 사를 빼주면 되니까 칠, 팔, 구, 십, 십일인데요. 예, 얘네는 볼 필요가 없죠. 일의 자리가 아니니까. 그래서 이십칠에다가 삼을 곱하고 이십팔에다 삼을 곱하고 이십구에다가 삼을 곱하면 되거든요. 이십칠에 삼을 곱하면 팔십일이죠. 아, 앞자리가 팔이고 뒷자리가 칠이니까 말이 안 되고, 이십팔에다가 삼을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 자, 곱해봅시다. 삼, 팔에 이십사, 예, 팔십사가 되네요. 그쵸? 그러면은 여기, 여기 팔로 똑같잖아요. 예, A는 그래서 팔이라는 결론이 나옵니다. 정답 이 번이고요. 구도 곱해보면은 이십구 곱하기 삼 하면 구, 삼, 이십칠이고요. 앞자리가 이제 팔십칠이 됩니다. 구랑 팔이니까 또 안 되는 거죠. 네, 어떻게 푸는지 이해되시죠? 물론 여기 숫자를 다 구하라 그러면 굉장히 복잡해집니다만 우리는 맨 앞에 수 A와 맨 뒤에 수 B만 구하면 되기 때문에 예, 요 정도로 풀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십사 번 갑의 승패 결과를 구하라고 하는데요. 갑과 을이 열 번 실시한 가위바위보에 대해 다음과 같은 사실이 있다. 갑은 가위 여섯 번, 바위 한 번, 보 세 번, 그 다음에 을은 네 번, 세 번, 세 번이래요. 같은 것을 낸 적은 한 번도 없었다. 즉 비긴 적이 한 번도 없었다라는 거거든요. 음, 그러면 간단하게 조합만 해주면 되는 건데 갑이 가위 여섯 번을 냈잖아요. 근데 공교롭게 바위 세 번, 보 세 번을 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제가 물결 친 것끼리 이제 조합을 해주면 되고, 예, 요렇게 조합을 또 해주면 되겠죠. 그러면 물결에서 알 수 있는 거는 삼 승 삼 패가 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동그라미에서 알 수 있는 거는 바위 한 번, 보 세 번을 내는데 을이 가위 네 번 냈잖아요. 그래서 한 번, 바위 낸 거 한 번 빼고 보 낸 세 번은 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사 승 육 패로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정답은 사 번이 되는 겁니다. 꽤 간단하죠. 이 마지막 비긴 적이 없다는 조건을 보고 네, 적절하게 조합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의 마지막 문제입니다. 십오 번이고요. 네, 갑과 인사교류를 할 수 있는 사람만을 모두 고르라고 하는데 완전 문제 처리 능력이랑 똑같네요. 자, 갑은 인사교류를 통해 땡땡 동그라미 동그라미 기관에서 전출을 갈 겁니다. 인사교류란 일 대일로 교류하는 제도로서 두 기관의 교류 승인 조건을 모두 충족해야 된다라고 합니다. 자, 일단은 땡땡 기관 먼저 보자고요. 현 직급 임용 월일은 삼 년 이상 차이가 나면 안 되고 연령은 일곱 세 이상 차이가 나면 안 돼요. 네, 밑에 갑의 연령과 직급, 어, 임용 연월일이 나와 있죠. 서른두 살이고요. 십오 년 구월입니다. 그러면은 일단 땡땡 기간에 못 오는 사람들을 찾아보자고요. 일곱 살 이상 차이가 나면 안 되니까, 어, 스물다섯부터 서른아홉까지 되고요. 삼 년 이상 차이 나면 안 되니까 십이 년 구월부터 이제 십팔 년 구월까지 가능해요. 현 직급 임용 연월일이에요. 보시면은 나이는 범위 안에 다 들어가고요. 현 직급 임용 연월일 보면요. 어, 일단은 A 안 되죠. 그 다음에 나머지는 예, 되네요. 그래서 A를 일단은 지어줍니다. 보기 보면은 C 두 번, D 두 번, E 두 번, B 한 번이 남아 있는데 저는 E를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E가 맞으면은 B나 C, D 이렇게 이 번, 오 번으로 나눠지기 때문에 예, 세 개 중에 하나만 또 판별을 하면 되죠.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이가 틀리다 그러면 당연히 삼 번이 정답이 되는 거니까 이부터 보는 게 효율적일 것 같습니다. 이부터 보면요. 소속기관이 세모예요. 그럼 저희는 세모의 기준을 보고요. 이번엔 현 직급 임용이 아니고 최초 임용이네요. 이 년 이상 차이 나지 않고 연령은 다섯 세 이상 차이 나면 안 됩니다. 그러면 십삼 년 구월부터 십칠 년 구월까지여야 하고 나이 같은 경우에는 다섯 살이니까 스물일곱 살부터 서른일곱 살까지가 되겠네요. 나이는 괜찮고요. 그 다음에 최초 임용을 봐야 되죠. 어, 보면은 십칠 년 구월 안에 들어가야 되는데 예, 이가 십칠 년 시월이라서 또 안 되네요. 그래서 이도 날려줍니다. 그러면 정답은 삼 번으로 금방 나오네요. 네, 우리는 지금 연습하는 단계니까 이런 식으로 B, C, D도 한번 검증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어, 일 번부터 십 번까지는 영상 길이도 길었는데 오늘 되게 금방 끝났죠? 물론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 않은 것도 있는데 문제 처리 능력은 이렇게 조건만 좀 잘 파악을 하면 생각보다 쉽게 구할 수 있다는 거, 어, 유념하시고 공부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